날씨가 안 좋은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나선자 선생님 책 출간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서 해도 되나요?
어, 그럼요.
어, 어, 먼저 나선자 선생님, 나선자 작가님 소개를 해드리면 교육대학원에서 상, 광운, 광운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상담심리 전공을 하셨습니다.
네.
중고등학교 국어교사로 정년퇴직을 하셨고 한국문예협회 회원이며 수필나무문학회 회원, 그리고 시치유사 자격증을 후에 수필로 등단을 하셨고 오늘 이 콘서트의 주인공인 책 마음의 온도가 궁금해라는 귀한 수필집을 출간을 하셨습니다. 선생님에 대해서 어, 토크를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 작품 중에 두 편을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의자, 나선자. 언제부터였나 우리 집 의자들에게 눈이 자주 간다. 있는 듯 없는 듯 살아왔는데 지나가면서 가끔 손으로 쓰다듬어 보기도 하고 빙긋 웃어주기도 하고 자리를 다시 잡아주기도 하면서 존재를 확인한다. 화장대와 식탁, 거실과 서재의 의자들은 각기 다른 기능과 모양으로 식구 수보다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몇 년 전부터 식탁 의자가 편해졌다. 아마도 글을 쓰기 시작하고부터이지 싶다. 이곳에 앉은 시간이 길어지면서 풀리지 않던 생각도 산책을 할 때처럼 술술 풀어져 나온다. 거기 앉아 창 너머 하늘을 보기도 하고 바람 따라 계절 따라 변화하는 건물, 건물 밖 풍경을 관찰하기도 한다. 이 의자는 언제든 가까이 나를 안아준다. 몇 년을 더 함께할지 나도 의자도 알 수 없지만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을 뿐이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실 의자는 앉아있는 시간보다 누워있는 시간이 많았다. 외출에서 돌아와 피로가 몰려올 때면 잠깐 조각잠을 청하곤 했다.
아주 오래된 의자인데 결혼할 때 어머니와 함께 고른 것이어서 애착이 남다르다. 가죽이 오래되어 버릴까도 싶었지만 특별한 연인처럼 결단이 쉽지 않았다. 얼마 전에 리폼하여 새 것처럼 사용하고 있다. 리폼 가격을 생각하면 요즘 유행하는 의자로 바꿀 수 있으나 어머니가 장만해 주시기도 했고 나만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고 싶어 그만두었다. 녹색이었던 의자는 밝은 와인색으로 변했다. 내가 좋아하는 색이고 특별히 유행을 타지 않아 마음에 든다. 오십 년을 함께한 것도 그렇지만 나의 분신처럼 늘 함께한 의자여서 볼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진다. 발코니 의자에 앉아 밖을 내다본다. 통유리 아래쪽으로 보이는 놀이터에는 시간마다 계절마다 다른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번 겨울에는 유난히 눈이 많이 내렸다. 군데군데 눈사람 만드는 주민들이 놀이터 안을 분주하게 움직인다. 그 움직임 사이로 행복이 피어난다. 그 앞으로 조성된 건너편 정원 소나무는 언제나 좋은 기운을 보낸다. 저 소나무라면 어떤 시련도 거뜬히 이겨나갈 것 같다. 서재에는 책상 앞으로 일 인용 의자와 그 옆으로 긴 의자가 놓여 있다. 남편 전용이었던 서재를 이용할 일이 없어져 그 의자들과는 서먹한 편이다. 손자, 손녀가 오면 그곳에서 놀기도 하지만 이제는 필요할 때만 가끔 들여다볼 뿐이다. 남편이 앉았던 서재 의자는 주인이 떠난 후 누구도 앉지 않는다. 필요한 책을 찾거나 내게로 온 책을 정리하기 위해 서재에 들어가면 언제든 그 의자와 마주한다. 나는 책을 정리하고는 곧바로 서재를 나온다. 문득 나는 편안한 의자 같은 사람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다. 누군가 내게 기대어 편히 쉴 수 있는 의자 같은 존재로 살고 싶다고 생각한 적도 있다. 좋은 의자란 어떤 상황에서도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의자가 없는 삶을 생각하고 싶지 않다. 쉼도 공부도 사교도 없는 삶을 원하지 않는 것처럼. 가뜩이나 좋은 사람 만나기 어려운 세상, 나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 같은 의자는 나에게 기다림의 상징이 된 지 오래다. 누구든 우리 집으로 와 편안히 쉬었다 가길 원한다. 식구들이 하나둘 집을 떠났지만 굳이 의자를 치우지 않는 이유이다.
선생님이 아 옛날이요 라는 수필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사 년간의 교직 생활을 무사히 마감하던 날, 나는 선생으로서 평생 잊지 못할 시간을 학교 관계자들한테 선물로 받았다. 요즘은 상상도 못할 퇴임식을 그들이 마련해준 장소에서 아름답게 치를 수 있었다. 나의 가족은 물론 학교와 관계된 이들이 모두 참석한 그야말로 대단한 행사였다. 그날은 온전히 나만의 날로 온 세상이 나를 축복해주는 것만 같았다. 교사가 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그때 가장 많이 했던 것 같다. 몇 날 며칠 준비한 퇴임사를 다듬어 단상에 섰을 때 나는 첫 부임했던 날 교단에 섰을 때처럼 몹시 긴장했다. 장내는 가슴이 뭉클할 정도로 고요했고 모두를, 모두들 나를 보며 집중했다. 십팔 쪽으로 갑니다. 퇴임사에는 떠나면서 남아있는 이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세 가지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 시대의 교육 현실이 다시 느껴져 손끝이 떨렸다. 그중 첫 번째 부탁은 스승이 존경받는 사회가 되었으면 한다는 내용이었다. 달라지는 교육 현실에 대하여 슬픈 마음을 표했고 스승과 제자 사이에 사랑과 존경이 오갈 수 있는 아름다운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적혀 있었다. 어느 한쪽이 아닌 스승과 제자가 똑같이 노력해달라는 부탁과 함께 가정과 학교와 사회가 사랑과 존경이 오갈 수 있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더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도 들어있었다. 두 번째 부탁은 스승과 제자 사이, 부모와 자식 사이, 동료 사이에 서로 감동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자는 이야기였다. 스승은 하루를 시작할 때 어떤 말과 행동과 가르침으로 제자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학생 역시 어떤 창의적인 말과 행동으로 부모님께, 선생님께, 그리고 친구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자는 거였는데, 그것을 실천한다면 분명히 감격시대, 행복시대를 맞이하게 될 거라고 말해주었다.
세 번째 부탁은 건강 에너지와 열정 에너지를 늘 충전시켜서 변화 에너지를 만들어 나가는데 집중적으로 사용해달라는 부탁이었다. 변화의 시대의 변화 에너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 당시 우리 학교가 지금의 명문학교로서의 자리매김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힘은 분명 변화 에너지였음을 강조했다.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창조 에너지라고 할 수 있다고 말하며 장내를 천천히 둘러보는 여유까지 보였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긍정의 눈빛을 보내주었다. 지금은 아 옛날이여가 된 나의 퇴임식. 돌이켜보면 꿈만 같다. 갈수록 교사들의 자리가 좁아지고 있지만 한때 교사는 장래희망 일 위였다. 그 이유가 학생들에게 존경받고 방학이 있어서라고 우스갯소리로 해맑게 말하는 이가 있었다. 농담인 걸 알면서도 함께 동조하듯 웃었던 그때는 정말 옛날이 되어버렸다. 한시도 긴장을 늦추지 않으면 안 되는 시간을 걷고 있다. 지금은 교사가 장래희망에서 몇 위쯤 떨어졌을까? 이처럼 복잡한 세상에
음. 교사를 빠려는 이는 얼마 몇이나 될까? 예전처럼 선생님과 학생이 서로 존중하고 존경받는 날이 오기는 할까? 쉽지는 않겠지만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다 보면 분명 대안들이 나오지 않을까? 나는 아직 그 희망을 버릴 수가 없다. 십육 년 전 퇴임식장에서 바랐던 나의 소망은 아직도 간절하다. 그 점이 안타까워 이 방도 쉬 잠이 올 것 같지가 않다. 감사합니다.